거기 미리 깔려있던 게임이 있었어요. 미연시 같은 게임이었거든요. 심지어 남자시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, 달력 왔다. 잠깐만요. 달력 엄마 아빠한테 뺏겨가지고. 아, 근데 이거 너무 좀 코스프레가 많다. 게임 코스프레가 많아서 좀, 좀 네다시 같아요. 네다시. 한복. 이건 디비휴, 교복, 티모. 이거는 방구석, 방구석 일진, 케넨. 이거는 엄마가 보고 어? 얘 왜 이렇게 어색하지? 무서운 연기인데. 포트나이트.
절대 회사 책상 위에는 못 올려두게 생겼네요.
나도 근데 받고 그 생각했어.
큐.
이거 절대 못하, 이걸 어떻게, 이걸 어떻게 하지? 아마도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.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, 이렇게. 그래가지고 어제 엄마랑 아빠랑 앉아가지고 달력 보는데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엄마 아빠는 또 옷이 왜 이러냐고. 그래서 조금 <laughs> 조금 나흑 졌는데, 아, 여기 있다. 나이키 나이키 에어조던 일 로우 신는 사람 보면 기분 나쁨 키키. 이상하지 않나요? 기분 나쁠 것까지 있을까요? 역사 박물관에 조던 십이 신고 온 사람 보고 욕 나온 적 있는데 디자인이 이상하지 않나요? 전 덩크 시리즈 좋아해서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다행이네요. 제가 샀거든요. <laughs> 도라이 아니야 진짜? 이상하지 않나요? 디자인이 이상하지 않나요? 아, 이게 유행하는 거야? 나 이거 보고 진짜 개신박해가지고 깜짝 놀랐어. 아, 에타에서 유행한다고? 아, 나는 에타 에타 말고 무게타 했었는데. 무게타 아는 사람. <laughs> 무게타 몰라요 님들? 하, 무료 게임 타운도 몰라? 무료 게임 타운이라고 데이터 옛날에 왜 핸드폰 중간 버튼 누르면 인터넷 됐었잖아요. 그게 데이터 요금 안 나가고 할 수 있는 그런 데였어. 에타는 하, 써본 적 없어요. 에타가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. 근데 그 무게타라는 거 있는데 거기에 무슨 소설 같은 것도 있고 데이터 요금이 안 나가니까 애들이 되게 많이 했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소설 쓰는 거랑 게임이랑 아바타? 막 이런 거 있었거든요. 오목 같은 거, 어, 오목이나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폴더폰 열어가지고 중간 버튼 실수로 누르면은 인터넷 연결돼서 빠르게 끄잖아요. 마치 메이플 캐시샵 들어갔을 때처럼. 에타에서 무게 타면 너무 시간이 길기는 한데 내가 그걸 몰랐어. 모르다가 우리 반에 별로 안 친한 애 어떤 애가 있었는데 걔가 나보고 무게타를 계속 같이 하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아바타 막 이거 입으면 좋겠다 하면서 아바타 코디도 해주고 이랬었어. 근데 그 무게타 안에서 무슨 클럽이라고 해야 되나? 정확한 이름 기억 안 나는데 카페? 하여튼 무슨 모임 같은 게 있었어요. 카페 같은 그런 게 있었는데 그 친구가 거기에 나보고 가입을 하래. 가입을 딱 했어. 가입을 했는데 거기가 알고 보니까 마치 메이플 일진 같은 그런 자기들끼리 친목하고 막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방명록 쓰고 아 막 누굴 괴롭히고 이러는 건 아닌데 막 되게 친목질 되게 많이 하면서 막 되게 막 숨쉬듯 글 올리는 거 있잖아. 아 지루하다. 수업 재미없다. 막 이러면서 막 계속 친목하는 그런 데였거든요. 근데 나는 그게 약간 적응이 안 되는 거야. 그렇게 글을 많이 올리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그 친구가 되게 수줍음 많은 친구였단 말이에요. 실제로는 우정아 이거 같이 하자 막 이랬었거든요. 그랬는데 그 글에서는 되게 센 척을 하는 거야. 애가 막 수줍게 한다고 해서 걔를 뭐 안 좋게 생각하는 것도 전혀 아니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애가 너무 돌변하니까 그러다가 내가 활동을 점점 안 했어. 막 걔가 자꾸 나를 소개시켜주는 거야. 자기 친구들한테. 막 자기 그 나름대로의 그 친목하는 친구들한테 나를 자꾸 소개시켜줘. 그럼 난 뭐야, 걔네들이랑 친하게 지내려면 나도 숨 쉬듯 글을 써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쓸 글도 없단 말이에요. 저는 무게타도 좋아했지만 저는 그 미니게임 천국을 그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거를 진짜 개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자꾸 무게타에서 글 쓰라 하고 막 누가 찾는다 하고 이러니까 짜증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나는 그냥 안 할게 이랬었거든요. 근데 막 약간 알죠? 약간 뒷담 까는 것처럼 막 글 올리고 이래가지고 아니 쟤는 뭐지? 이러다가 걔랑 좀 멀어졌었어. 무게타에 대한 그런 추억이 있어. 지금은 뭐 와이파이 뭐 연결되면 다 할 수 있지만 그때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. 그거랑 내가 썰 안 풀었나? 아빠 폰으로 게임하다가 인터넷 요금 십만 원 넘게 나와가지고 개 혼났었거든요. 게임이었는데 핸드폰 게임이었거든요. 투지폰에 폴더 이렇게 되는 폰이었는데 거기 미리 깔려있던 게임이 있었어요. 미연시 같은 게임이었거든요. <laughs> 심지어 남자 시점, 남자 시점 미연시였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진짜로. 그 약간 소설 보듯이 해가지고 하다가 어, 너무 재밌는데 결말이 너무 궁금한 거야. 난 그때는 미연시 이런 거는 그게 게임이라고도 생각 못했고 그냥 약간 드라마 보듯이 했던 것 같아요.
투지폰 시절에 기발한 게임 진짜 키키키.
그때 너무 어렸어서 어 어떡해? 그 다음에 어떻게 되지? 어떻게 되지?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진행할 때마다 돈이 계속 나가는 거예요. 나는 몰랐는데 아 막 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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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했는데 돈이 진짜 엄청 많이 나간 거야. 그래서 십만 원 넘게 나가가지고 진짜 많이 혼난 적도 있고, 옛날에 그 에이아르에스로 크아나 에듀모아 하여튼 그런 거 막 현질하는 거 몇 개 있었어요. 막 에듀넷 뭐 이런 거 뭐 아, 기억도 안 나. 애들 모여가지고 뭐 이렇게 꾸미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뭐 있었어요. 그거 너무 재밌어서 에이아르에스로 이렇게 충전하고, 현실 감각이 없잖아 어렸을 때 초딩 때는. 내 눈앞에서 돈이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에이아르에스 이거 전화 몇 번 하니까 충전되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렇게 한 이십만 원인가? 삼십만 원인가? 당시에는 또 엄청 큰 돈이야. 물가 그거 적용까지 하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오, 육십은 쓴 거지. 그렇게 쓰니까 엄마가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. 아, 고고씨에도 돈 진짜 많이 썼다. 고고씨. 라면 십 원 시절은 아니야. 뭐 검정고무신도 아니고 고고씨라는 게임이 있었어요. 캐시 충전하는 그런 게임이 있었는데 거기도 돈 진짜 많이 쓰고 이래가지고 엄마 아빠가 개빡쳐가지고 아빠가 진짜 개빡쳤어. 그래가지고 그 전화 내역을 다 뽑아왔어. 에이알에스 그 내역을 다 뽑아왔는데 거기에서 뭐 이거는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고고씨 뭐냐, 이거 크레이지 아케이드 이거 뭐냐, 이거 뭐냐, 이거 뭐냐 이렇게 막 묻는 거예요. 하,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혼났었어. 근데 그때는 그냥 처음에는 한 번 딱 결제를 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뭐지? 이러고 안 들킬 줄 알았어. 돈이 이렇게 많이 쌓일 줄도 몰랐고 요금이 날라오는 거였는데 그냥 한 번 전화 한 번 딱 했는데 되니까 어? 뭐지? 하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. 그 아직도 집 전화는 뭐 에이알에스 그런 거 아예 안 되게 되어 있고 제 폰도 결제 상한가가 정해져 있거든요. 막혀져 있어. 아빠가 나를 이걸 못 믿어가지고 소액 결제도 막혀 있고 그랬습니다.